그러면 오늘 행사에 저희들이 어렵게 모신 세 분의 중국 문화재 전문가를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전문가로 중국의 예페이란 중국 문물학회 감정위원회 위원님, 다음으로 유휘(余辉) 북경 고궁박물관 연구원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중국 소장가협회 학술연구부 위원이신 구팡 선생님 모셨습니다. 예.
중국 유물은 제가 40년이 넘습니다. 그때부터 제가 박물관 한번 해야 되겠다 하는 취지로 모아만 봤지 여기 공개를 한 적이 없습니다. 이번에 처음 공개해서 2년 전부터 하나하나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유달리 이번에 정리를 하다 보니까 석각이라는 그 송나라 때 그림이 또 문지명 등 여러 가지 이제 나와서 이번에 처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 열흘 전에 상해에서도 오셔가지고 물건을 보시고 또 많은 좋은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오늘 또 더군다나 고궁박물관에서 오셔서 유물을 보고 또 많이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보시고 끝나고 나면 2층에 지금 현재 석각하고 문지명 몇 장을 전시를 했습니다.
我在故宫博物院工作几十年，主要是管理和研究中国的古陶瓷。据我了解，韩国有许多民众和朋友也喜欢中国的古代文化。
네, 제가 고궁박물원에서 수십 년간 근무를 하면서 주로 중국 고대 도자기를 관리하고 연구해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한국에서도 중국의 고대 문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매우 많다고 들었습니다.
今天我给大家讲讲如何鉴别中国古陶瓷。
예, 그러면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중국의 고대 도자기를 어떻게 감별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黄花鱼那个鱼肚子的那颜色，那所以管它呢就叫做鱼肚白。
예, 여기서 말씀드린 어두백이라는 것은 어는 고기어고 두는 배 두자입니다. 그리고 백은 그 흰 백자고요. 즉 우리가 자주 일상에서 먹을 수 있는 황조기 있죠. 그 조기의 그 배 부분의 색깔이 바로 요런 이 색상과 비슷하다고 해서 어두백이라는 색상 이름을 붙였습니다.
彩的带盖儿的梅瓶，但是它有一个特色，就是大家坐在座位上头，你能看出它整个瓶子表面的光感有点闪红色，有点闪红。
这样的仿古瓷呢，还是经常有时候能见到的啊，就是你用
네, 지금 보시는 것도 여러분들이 좀 주의해서 보셔야 되는 것인데요. 위에 이제 덮개가 있는 매병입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매병이죠. 그런데 여기 이제 색상을 보시면 저희가 이제 섬홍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러한 문양과 색상을 지닌 그런 예전의 자기를 모방한 작품들이 요즘 굉장히 많습니다.
釉面，除了研究它的胎质以外，还要看瓷釉，瓷釉也是很重要的。
예, 우리가 자기의 그 고대와 현대, 즉 자기의 진위를 구분함에 있어서 자기 본체, 태토의 재질 이런 것 외에도 이 시요한 유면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首先，我们要看釉子的光感。
네, 먼저 우리 그 유면의 광택을 살펴보셔야 합니다.
刚才呢，我们看的是胎的质感，现在呢，就看釉面呢，要看釉面的光感。
예, 좀 전에는 자기 본체의 어떤 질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은 유면의 그 광택을 살펴보셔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这是宋代的龙头执壶。
예, 그중 첫 번째는 송나라 때에 소성된 용두지호입니다.
一件呢是宋代的哥窑炉。
또 하나는 가요룡입니다. 송대의 작품입니다.
这件两件老瓷器，我们从照片的釉光上看，它的光泽不是很刺目，而且是比较柔和的。
예, 여러분이 사진을 통해서 보시다시피 이 유면, 도자기 표면의 광택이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습니다. 굉장히 은은하게 광택이 납니다.
一般呢就叫像咱们那个生虾的那个虾青色，所以这两个是明朝永乐宣德的瓷器，在红釉上一个突出的表现。
네, 예전에 저희 스승님께서 그 선덕연간에 소성된 그런 홍류를 살펴볼 때 두 가지를 봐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이 기물 상단의 구연부를 살펴보시면 구연부는 저희들이 등초구라고 합니다. 그 색상을 구분할 때 그 등심초라는 것이 있고 그것을 줄여서 지금 등초라고 하는데요.
新的，现在我们做个比较，就是这个新仿制的这个蛤蜊光，一般的在瓷器上它表现的比较多。
그런데 이런 최근에 만들어진 모조품 같은 경우에는 이 도자기 표면에 이러한 그 나전의 광택을 거의 대부분 이렇게 발현해두고 있습니다. 모두 발견할 수 있습니다.
而且它的采光呢也比较鲜艳，比较亮。
예, 그리고 굉장히 어떤 색상도 선명하게 발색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밝습니다.
因为他们的饮食的口味很重，我想对他们的绘画风格也会带来一点影响，就是强调非常鲜明的个人风格。
음식 자체가 굉장히 어떤 그 자극적인 음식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분 모두 이런 화풍에 있어서 굉장히 선명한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齐白石跟张大千比呢，他比张大千要大35岁。
제백석은 장대천보다 35살 위입니다.
但是齐白石呢出名晚，张大千呢出名早。
그런데 제백석보다 장대천이 더 일찍 유명해졌습니다.
所以呢，他们是几乎是同时出名的。
그래서 35살 차이 나긴 하지만 거의 동시기에 유명해졌습니다.
那就是在20世纪30年代，一个在南方，一个在北方。
즉 1930년대에 한 분은 중국 북부 지역에서 한 분은 중국 남부 지역에서 굉장히 유명한 화가가 되셨습니다.
学院的教授，中国美术家协会的主席。
이 제백석은 어렸을 때 목수를 하다가 시골에서 목수를 하다가 화가가 되었고 나중에 중앙미술학원의 교수가 되었고 중국 미술가협회의 주석을 역임하셨습니다.
这画的虾都是很有动感的，
보시다시피 제백석이 그린 이런 새우들은 굉장히 생동감 있습니다.
这个虾壳和虾肉都很有质感。
그리고 이 그림에서 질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새우의 어떤 그 앞에 더듬이나 아니면은 그 껍질에서 새우의 실제 껍질의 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在法国的时候呢，跟毕加索讨论过绘画。
그리고 프랑스에 머물 때는 피카소와 함께 회화에 대해서 논하기도 했었습니다.
跟齐白石一样，他也是擅长画这种水墨画。
제백석과 마찬가지로 장대천도 수묵화에 능했습니다.
他擅长山水，兼善花鸟人物。
예, 산수를 많이 그렸고요. 그리고 그 화조 그리고 인물을 그리는 데 능했습니다.
那么他的特点就是以一个游侠的眼光，观察世界。
장대천은 제백석과 달리 세상을 주요하는 협객의 시각으로 세상을 관찰했습니다.
在临摹敦煌壁画里呢，学到了精美工致的画风。
특히 그 둔황의 벽화를 모사하는 과정에서는 이렇게 세밀하게 그림을 그리는 그런 화풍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这张大千在临摹过敦煌壁画之后，把敦煌壁画的技法用到他的人物画里面。
예, 돈황의 벽화를 많이 모사한 다음에 실제로 그 장대천이 자신이 그린 그 인물화의 그 돈황 벽화의 기법을 그대로 적용을 했습니다.
同时，他也很擅长写意人物，写意就是写意。
아, 네. 아, 네. 그리고 이 그 장대천은 그림을 그릴 때 그림에 이런 그 숨겨져 있는 의미를 담는데 굉장히 능했습니다.
那么像这种画女性的背影，在过去是极少有的，但张大千还是经常这样画。
그런데 이제 고대의 그런 작품들을 보면은 옛날의 작품들을 보면 이런 인물도를 그릴 때 사람의 그 뒷모습을 그리는 경우는 굉장히 적었는데 장대천은 자주 그렸습니다.
我们来看这张图啊，这张图呢，这个红色三角就是红山文化的遗址和墓葬的分布区。
지금 이 붉은색 삼각형으로 표시된 지역이 바로 홍산문화의 유적지 그리고 관련된 묘가 분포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这个红山文化分布区啊，离我们所在的这个韩国哈，其实并不远。
그런데 홍산문화가 집중적으로 분포하고 있는 이들 지역은 한국에서 그리 멀지 않습니다.
红山文化的最大的玉器啊，我们叫 C 型龙，因为像英文字母的 C，所以呢，我们叫它 C 型龙。这是红山文化最大的玉器。
홍산문화에서 가장 많은 옥기는 바로 C형 용이라고 합니다. 영어 알파벳의 C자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우리가 C형 용이라고 하는데요.
因为它的头部像猪的头，它的身子呢像龙的身子，所以叫玉猪龙。
예, 머리 부위는 돼지 머리를 닮았고 그리고 몸 부위는 용을 닮았다고 해서 옥으로 만들어진 돼지용, 그래서 옥저룡이라고 합니다.
大家注意，这个料有很重的这个皮色，就是它外面的风化色啊，就是这种深褐色。
예, 그 바깥 면을 보면은 풍화를 거쳐서 굉장히 짙은 갈색을 띱니다.
红山文化玉器的雕工一般比较简单，没有很多的纹饰。
예, 홍산문화의 옥기는 장식이나 문양이 많지 않습니다. 굉장히 단순한 게 특징입니다.
红山文化玉器上往往有钻孔，
근데 홍산문화 옥기를 보면은 구멍이 뚫려 있는 것을 자주 살펴볼 수 있습니다.
有很多钻孔是用两面对钻的方式钻的。
예, 구멍이 뚫려 있는 거 보면은 양쪽에서 구멍이 같이 뚫려가지고 양쪽 구멍이 만나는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所以这种对钻出的这个孔的样子，很像喇叭，所以我们把它叫喇叭孔。
근데 양쪽에서 뚫어져서 중간에서 만나는 이런 구멍이 나팔을 닮았다고 해서 나팔 모양의 구멍이라고 합니다.
扁平的比较多，立体的少。
그리고 입체적인 것이 적고 대부분 이렇게 약간 납작한 평평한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大多数玉器有正面、反面的区别，因为它是为了佩戴在身上，正面朝外，反面朝内，反面上有一些穿孔是为了佩戴用。
그리고 앞뒷면의 구분이 있습니다. 앞면은 바깥으로 이렇게 보이는 것이고 뒷면은 이렇게 목 쪽에 붙는 부분이죠. 그래서 그 뒷면에는 구멍을 뚫어서 몸에 이렇게 지니기 쉽게 만들었습니다.
上面这个作品呢，在中国传统绘画里面呢，
중국 전통 회화 작품 중에서 이런 그 수묵화로 그려진 그 인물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那么，水墨人物写意画呢，最早呢是在唐和五代就已经有了。
예, 중국 고대 그 당나라와 중국 5대 시기에 이런 수묵 인물 사의화라는 화풍이 만들어졌습니다.
那么在五代很有名的一个画家呢，他是就叫石刻，哎。
예, 5대 시기에 굉장히 유명한 화가로 석각이라는 화가가 있습니다.
那么，这一幅画呢，它就是用五代石刻的画风来表现，这个写意人物画的各种场景，世俗百姓的那个生活场景，是明代的那种生
이 그림에 지금 그 반영된, 표현되어 있는 문인들과 일반 백성들의 그 생활 모습은 중국 명대의 모습입니다.
活，所以表现明代的生活，
예, 명대의 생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包括这里面的建筑啊，人物穿的这个服饰的样式，也都是明代的，包 括。
그리고 여기 건물이나 여기 이제 집 같은 것이요. 집이나 복식으로 봤을 때 모두 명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那么他这个画风呢，是类同于这个明代中期有一个叫文征明的画家的，
이 화풍은 명나라 중기 때의 문정명의 화풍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来的，
예, 문정명은 그 세필과 그리고 약간 이렇게 거친 붓을 다 사용을 했었는데요. 이 그림은 세필로 그린 겁니다. 세필도입니다.
那么这个呢，就是受文征明影响的，
예, 문정명의 영향을 받은 그림입니다. 농이라는 이 이름은 건륭연간의 양주를 중심으로 활약했던 화가입니다.
但他是杭州人，在扬州卖画。
네, 예. 원래 항주 출신으로 중국 양주 지역에서 그림을 그려서 팔았습니다. 김농이요. 여기 제일 아래에 있는 김농이라는 이름입니다.
这个画呢，就在中国古代画写意人物画这个里面啊，从它整个的画幅的长度、它的量啊，可以说接近90分吧。
예, 중국 고대의 대표적인 화풍 중에 하나인 사의 인물화의 화풍을 따르고 있는데요. 굉장히 긴 대작입니다. 그리고 여기 표현된 인물들도 많죠. 그런 것으로 봤을 때 90점 이상으로 보입니다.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지금 그 석각의 작품이라고 남아있는 그 공인된 작품들은 지금까지는 없습니다. 일본의 그 도쿄 국립박물관에 석각의 작품이라고 그 말에 일컬어지는 작품이 두 점이 있긴 한데 중국 본토의 연구자들은 그것이 석각의 작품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작품이 이제 석각이 직접 그린 작품인가 여부를 우리가 정말 감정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 사용된 이 소재가 진짜 그 명대의 것인지 5대의 것인지 그것을 한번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